어? 좋아. 중립, 중립 팔, 중립 팔, 중립 팔. 백드라이브 팔이 아니야. 그렇죠. 중립, 백드라이브 팔. 다시. 제, 발, 차. 가까운 제자리에서 발 차요. 살짝씩. 발, 차. 바꿔, 차. 많이 오지 말고, 많이 오지 말고. 그렇죠. 많이 안 와도 되잖아. 그렇죠. 그렇죠. 다시 중립, 중립. 제자리에서 발을 약간씩 차주면서 가요. 가까운 볼은. 중립, 중립. 발을 쓰면서 있어. 또 써. 그렇죠. 임팩트 할 때 쓰란 말이에요. 임팩트 할 때 발을 탁, 또, 탁. 그렇게. 오케이. 가. 그렇게. 자, 자리 잡으면서 보고. 그렇죠. 이렇게. 자, 자, 제자리에서라도 좀 쉬어야 돼. 그렇지. 잡고 탁. 툭, 툭, 툭. 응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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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어? 손 떼고 빨리, 손 떼. 백. 백 모양이 안 나온다. 백 모양 잡아야지, 백 모양. 그렇게. 발로. 중립. 지키고, 오른발 차, 어이구, 쏘리. 아니, 아니야. 왜 그러냐면, 이 중립에서요. 너무 뭔가 막 걸라고 해요, 공을. 그냥 불안해요. 그냥 뭐냐면 그냥 툭이에요, 그냥. 그냥 툭이에요. 툭, 툭. 기술 없어도 돼요, 그냥. 그 다음에 여기서 기술 써요. 자, 그렇게 채. 그냥, 그렇죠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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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잡고, 차고. 그렇죠. 그냥 툭 하다가 발을 여기서 쓰려고 해야지. 그 리듬을 갖고 있으라고요. 툭, 툭, 탁. 그렇죠. 툭, 툭. 발을 쳐. 그렇죠. 툭. 그렇게. 툭. 그렇죠. 툭. 잡고 그냥 툭이야, 툭. 툭, 툭. 그렇죠. 오케이. 여기서 너무 막 문지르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 다른 거 못 해요. 음, 음. 오히려 빠진 볼을 이렇게 긁어버려야지. 음. 갑니다. 딱 정리를 하자고. 자, 어이구, 회전이 안 먹인다. 요즘에는 왜 회전이 없대? 회전, 회전. 그렇게. 그래, 안 했네, 많이. 툭. 회전이 아니야, 이거는. 회전 없어도 돼. 자, 잡고 회전 발로. 그렇죠. 자세 숙이고 발로 회전. 그렇죠. 임팩트 때 서본다. 임팩트 때 얘가 서버려. 서지 마, 서지 마. 회전 주고. 야, 툭. 회전 없어도 돼, 회전 없어도 돼, 회전 없어도 돼. 회전 줘. 툭. 그렇게. 회전 없어도 돼, 회전 없어도 돼. 회전 줘. 오! 어이구. 다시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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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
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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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회전 줘. 그렇죠. 회전 주지 마, 회전 주지 마, 일부러. 그래. 회전 줘요. 그렇죠. 회전 주고 남겨. 회전 줘. 발로. 그렇게. 회전 안 줘도 돼, 안 줘도 돼. 회전 줘. 오히려. 양측치를 기술을 쓰라고. 회전, 회전. 회전 주지 마, 회전 주지 마. 가운데 볼 회전 주지 마. 회전 줘요. 그렇게. 줄 땐 주고 안 줄 땐 안 줄 줄 알아야 돼. 오케이. 툭, 회전. 자, 회전력 싫고. 그렇죠. 회전 없어도 돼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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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회전 줘. 오이야. 자, 잡고 올리고. 어, 어, 어. 회전. 어. 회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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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이브 회전 줘. 밀어, 그냥. 밀어, 밀어, 그냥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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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회전 줘요. 그렇게. 회전 줘. 회전 줘요. 그렇게. 자, 중립 만들고 빨리. 열어 회전. 그렇게. 오케이. 자, 회전력 주면서 툭. 오, 쏘리, 쏘리. 보고, 하나, 둘, 툭. 어. 자, 다리 살 좀, 좀 정리하면서. 그렇지. 회전 드라이브. 그렇죠. 회전 드라이브. 회전 드라이브. 이 넓은 게 그래. 오케이. 들고 있다가 밖으로 빼야 되는데 안으로 빼네. 걸고 들고 있다가 밖으로. 그렇게요. 걸고 바, 들고 밖으로. 그렇게요. 에? <laughs> 들어가지 마요. 다시요. 자, 회전 주고. 자, 회전 주고 들고 있다가 바로 바깥으로 빼요. 여기서 이렇게 못 뺀다고 지금도. 어? 두. 자, 걸고. 그렇지. 봐봐요. 걸어봐요. 거기 있어요. 아니, 너 내리니까 자꾸 꼬인다고요. 꼬인 자리 그대로 있어요. 거기 있어요. 가요. 그렇게 가야 된다니까. 다시 해봐요. 자, 걸고 끝자리 정해. 그렇게. 그 스윙을 정하세요. 치고 털지 말고 또 쭉 또 털잖아요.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다고. 응, 응. 쭉 그냥 쭉 탁 탁이요. 응, 그거요, 그거. 그냥 쭉 탁 탁. 정리하지도 말라고 그냥. 그냥 쭉 그대로 잡고만 있어. 그 스윙 저, 잡으라고요, 위치를. 그, 어, 어, 뭔가, 뭔가, 영? 쳐놓고 뭔가 숨기려고 하잖아. 응. 뭐 잘못한 것처럼 이렇게 갖고 올라가잖아. 그냥 끝스윙 그대로. 그렇죠. 본인이 했던 끝스윙 그대로. 오케이, 한 번만. 감았던 거 그대로. 감은 느낌 그대로.
그렇죠. 한 번만 그냥 깔끔하게 가고 끝. 그렇지. 다시. 감은 거 그대로 있어. 뭔가 그대로 있어봐. 그립도 바꾸지 말어. 이제 바꿔. 보고 바꾸란 말이야. 아. 오케이. 아닌데 약간 먼저 바꾸는데. 지금 뭐 참아. 그렇죠. 예? 딱 멈춰 참아요. 예? 어떤 모양이도 상관없어. 어. 봐봐요. 이 모양도 괜찮고요. 이 모양도 괜찮아. 했던 거 전 구질대로 가는 거야 그냥. 그렇게 가고, 그렇죠. 상대 구질에 맞춰서 쳐주고 그냥 탁, 탁. 오케이. 쭉, 탁, 탁. 오케이. 쭉 멈춰야지 새롭게 시작하잖아요. 멈춰야지 새롭게 시작하는 겁니다. 멈추고 새롭게 시작해야 돼. 그렇죠. 멈춤이 있어야 돼. 멈춰야지 새롭게 시작을 해. 그렇게. 그러면 중간하고 밀고 툭 걸고 멈추고 새롭게 시작해. 그렇게. 중간 툭 다 구분 동작이 따로따로야. 그렇죠. 다 별도로 하라고. 멈추고 하고 멈추고 시작하고 그렇게. 일 치고 멈추고 끝스윙 다 만들어내라고. 그렇죠. 세 개 다, 다 틀리니까. 하나, 쓱, 탁, 탁. 그런 느낌. 툭, 쓱, 탁, 탁. 응. 툭, 쓱, 탁, 탁. 오케이. 오른쪽은 어깨를 더 틀어도 되겠다. 오케이. 그렇게 이쪽을, 이쪽으로 공을 막은다고 생각하고 딱 얘를, 얘를 돌려봐요. 그러면 많이 돌아간다, 오른쪽이. 자, 봐봐요. 자, 자, 어, 왼쪽 어깨를. 그렇죠. 그런 느낌이야. 어. 그걸로 공을 잡은다고 생각해봐요. 왼쪽 어깨로. 그렇지. 훨씬 좋잖아요. 지금 잘 나온다. 자, 왼쪽 어깨로 내밀어서 잡아 공을 쫙 뿌려. 어, 좋다. 오히려 왼쪽 어깨에 모션 더 주시라고. 그렇게. 음. 좀 나오는데, 오늘 또. 어. 자, 왼쪽 어깨 중요해. 그렇죠. 쓱 회전. 툭, 둘, 감고, 으쌰. 그렇지. 헉, 오케이. 지금 더 좋은데? 그렇게 하니까. 왼쪽 어깨 꼭지점. 그렇지. 응. 왼쪽 어깨 꼭지점. 그렇죠. 그렇게. 오, 좀 좋다. 지금. 갑자기 딴 사람 된 것 같아. 딴 사람 같아, 오늘.
아, 그래요?
어, 쭉 뿌려버리네, 이제. 이렇게. 이게 되니까 좀. 오, 좋다. 자, 그렇죠. 그렇게. 옛날에 막 이렇게 하니까 이상한 거야. 어. 어서 보고 밀어보잖아. 자, 왼쪽 어깨 따라가요. 그렇게. 왼쪽 어깨로 공 잡았다가 한번 쫙. 그렇죠. 오, 좋다. 뭐야, 딴 사람 같은데, 진짜로. 오메. 자, 하나, 둘, 긁고, 왼쪽 어깨 둘. 그렇지. 하나, 왼쪽 어깨 모션 들어가고, 쫙. 오, 좋다. 다시, 다시. 더, 긁고, 왼쪽 어깨 모션 들어가. 그렇지.
본인이 허리 쓸 만큼 더, 더 해도, 허리 쓸 만큼 많이 해도 돼요. 그렇게. 그렇죠. 많이 뒤틀어버려, 왼쪽을. 그러면 더 허리 쓸 거 아니에요. 확 뒤틀어봐. 그렇죠. 그렇게. 확 그래 뿌려버리라고, 오른쪽을. 그만큼. 왼쪽 원상복귀 시켜. 확! 그렇죠. 오, 좋아. 오, 좋은데? <laughs> 딴 사람 같아. 진짜요. 으쌰, 오! 어, 이거, 이거, 이거 하니까 선수 같다, 또. 안녕하세요. 응. 이게 여기 포인트네, 저 본인한테는.
예.
그것이 안 써졌는 것 같네.
그러는 것 같네.
응. 오늘 한 이 분 남겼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어.